엔 마이너스 일이 공통으로 들어갔으니까 엔 마이너스 일로 묶으면 엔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나같다. 그래서 얘도 영보다 크나 같은 거니까 m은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 작다. m은 일보다 작거나 같든지 또는 m은 삼보다 크나 같다. 자, 해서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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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의 공통 범위를 구해줘야 된다. 너무 귀찮죠? 어? 이게 더 두 개를 쓰면 그래서 더 귀찮지만 항상 함축판만 잘 기억을 해주면 돼. 어? 자, 그러면은 삼분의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고 마이너스 일에서 크고 삼보다 작고, 그럼 얘도 작다만 되겠네? 그제? 근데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그러면 삼보, 삼분의 일이니까 최종적으로 답은 뭐가 돼? 삼분의 일보다 커 나왔고, 아, 크고 m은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가 공통범위로 나오겠네요. 삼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맞습니까? 자, 그럼 자, 예제 십삼 번은 그치? 자, 뭔 얘기인지 알겠지? 자, 우리가 함수 이게 어떤 근이 있을 때 함수의 근의 위치가 성질이 많이 나오면 함축판 요거 잘 기억을 해줘라 라는 거. 함축판. 자, 함축판을 해주는데, 자, 근데 예제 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자, 예제 십삼 번 같은 경우는, 자, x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오는 영. 자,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 에이제곱 마이너스 오는 영에 두 근 사이에, 두 근 아래로 올라오겠는데 두 근 사이에 일이 있대. 어, 얘는 사이에 들어갔어. 사이에 들어갔으면 사이에 들어간 게 만약에 요렇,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있다. 그럼 이게 사이에 들어간 게 하나라도 있으면 이때는 축판은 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공통범위가 함수값만 해주면 그냥 공통범위야. 그래서 사이에 들어갔으면 얘 사이에 일이 들어갔잖아 지금. 그럼 이때는 뭐만? 함수값만 해주자. 그래서 함수값 얘를 에프엑스라고 생각하고, 자, 에프 일이 영보다 어때야 돼? 일의 함수값이 영보다 어때? 작지? 그럼 함수값 에프 일이 영보다 작다. 요거만 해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일을 집어넣으니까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다. 그냥 요것만 딱 해주면 됩니다. 함수값만. 그래서 결국 뭐야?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a는 사보다 작다. 그냥 요거 얘기한 거다. 알겠지요? 자, 그럼 이제 십삼 다시 삼 번도 이제 한번 보면, 자, 십삼 다시 삼 번, 아니, 자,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칠은 영이, 자, 얘 두 근이 이 차 방정식, 자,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에 이 범위 내에 존재하래. 자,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나 같으면, 얘가, 얘가 영보다 크나 같으면 뭐야? 마이너스 일, 일 이렇게랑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닌가? 자, 근데 얘의 두 근이 서로 다르대. 근데 두 근이 다르다는데 그럼 얘 해가 요 범위 내에 들어가 있어야 돼. 근데 분이, 부호가 서로 다르잖아. 그럼 한 근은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되고 한 근은 여기 있어야 된다는 얘기 아니냐? 그럼 결국 이 차 최고차항에서 플러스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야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야 하나 여기 있고 하나 여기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럼 여기도 포물선 안에 마이너스 일과 일이 포물선 안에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얘도 뭐만 해주자? 함수값만 해주자. 그래서 이걸 또 마찬가지로 에프엑스라고 생각하고, 자, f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다. 그럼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육이니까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삼이지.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자, 그 다음에 일도 한번 집어넣어보자. 에프 일, 일 집어넣으니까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다. 그럼 a 플러스 이, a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a는 삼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 맞습니까? 아? 아, 근데 여기 등호가 있구나. 어? 그럼 여기 있어도 되는 거지, 이렇게. 아, 등호를 둘 다 다 붙여주자. 어, 등호를 못 봤네. 여기 등호가 있는 거. 이렇게 이제 등호가 있으니까. 음. 자, 그래서 등호를 둘 다 붙여주면 얘와 얘 공통 범위가 결국 뭐야? 마이너스 이보다 커 나왔고 a는 이보다 작거 나왔다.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래서 요 사이의 정수의 개수 다섯 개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 차 부등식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상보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네. <laughs> 개념 정리하는데. 그래도 뭐 그다 그렇게 어렵지 않지? 어려워? 어려워? <laughs> 그래서 한번 쭉 복습하고 꼭 다시 한번 동영상 한번 확인하고 해주면 된다라는 거. 알겠지요?